우리는 지난 주일 추수감사 예배를 드리면서 교회력으로 마지막 주일을 보냈습니다. 그리고 오늘부터는 우리는 새로운 교회력의 한 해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교회력의 첫 번째 절기인 이 대강절 혹은 대림절이라고도 하죠. 이 기간은 우리가 1년 중에서 가장 어두운 시기, 즉 해가 짧고 밤이 긴 계절에 맞이하게 됩니다. 하루하루 어두움이 깊어져 가는 이 시기에 우리는 빛으로 한 걸음 한 걸음 가까이 가고 있습니다. 이 땅의 어두움 속에 찾아오신 메시아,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이라는 빛이 어두움 속에서 점점 가까워지고 있습니다. 제 뒤에 이 강대상에는 대강절 첫 번째 촛불이 불이 켜졌습니다. 이렇게 대강절을 보내면서 한 걸음 한 걸음 예수님의 탄생의 빛으로 함께 걸어가기를 소망합니다. 대강절 첫 주일을 맞이하면서 이 절기의 의미를 다시 한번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아기 예수님의 탄생을 기뻐하고 경배하는 성탄절을 준비하고 있고 그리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예수님께서 지금 하나님의 우편에 계신데 다시 오실 그날을 소망을 갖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대강절은 우리가 메시아 예수님의 강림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것을 다시금 깨닫는, 묵상하는 시간입니다. 이 절기에 오늘 우리가 첫 번째 주일에 함께 읽은 이 본문의 말씀은 우리가 어떻게 기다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하고 있습니다. 기다림은 때로는 따분하고 힘들고 어려운 것으로 여겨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우리는 적극적으로 혹은 능동적으로 기다릴 수 있을까? 어떻게 우리는 믿음과 신뢰 속에서 기다릴 수 있을까에 대해서 오늘 본문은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절기에 드리는 우리들의 예배는 기다림에 대해 묵상하게 하고 기도하게 하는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기다리는 삶을 믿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합니다. 믿음 안에서 기다리는 자는 어떤 모습인가? 이 세상 사람들에게 나타내도록 인도하는 그런 절기입니다.
우리가 능동적으로 믿음을 갖고 기다릴 수 있는 비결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탄생의 이 사건을 그저 과거의 한 시점에서 있었던 사건으로 보지 않는다는 것. 그것이 바로 잘 기다릴 수 있는 비결입니다. 대강절은 아름답게 장식되고 꾸며진 과거의 기억을 매년 반복적으로 그저 주머니에서 끄집어내어서 바라보기 위해서 존재하고 있지 않습니다. 우리가 매년 대강절을 맞이하기 때문에 새로운 느낌을 이미 잃어버렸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이 절기의 진정한 의미는 하나님께서 과거에 하신 일, 그리고 지금도 우리들의 삶의 이야기 속에서 역사하고 계시는 그 일, 그리고 앞으로 하나님께서 이루실 일, 그 일들을 계속해서 함께 기억하고 생각하고 묵상하기 위해 존재하고 있습니다. 12월을 맞이하게 되면 우리는 깜짝 놀랍니다. 벌써 12월이 되었구나. 벌써 한 해가 다 지나갔구나. 언제나 우리는 이 시기를 맞이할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해야 할 일은 아직도 너무 많은데 이루어 놓은 일은 너무 적습니다. 그런데 이런 우리의 마음이 바로 이 대강절의 필요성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늦었다, 준비되지 않았다라고 깨달았을 때가 가장 빠를 때이고 가장 적절한 때가 되기 때문입니다. 대강절은 우리가 준비되지 않았다는 사실을 깨닫게 해주고 지금 바로 준비하라 라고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무엇을 준비하고 무엇을 기다리고 있는 것일까요? 오늘의 본문에서 이사야는 우리가 바라고 기다리는 그것이 지난 과거의 그 사건이 아니라 새로운 리얼리티로서, 새로운 현실로서 다가오는 것이고 또 그 가운데 새롭게 만나는, 경험하는 것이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절인 1절을 보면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이사야는 원하건대라는 말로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하나님의 백성인 우리들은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과거에 속박된 분이 아니시고 지금 역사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갖고 있는 믿음은 하나님께서 지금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는 분이라는 것을 고백합니다. 그러니 주여, 우리의 삶 속에 강림하셔서 산들을 진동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흔들어서 다시금 일어나게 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1절의 말씀은 간구임과 동시에 이사야는 이 이스라엘 백성이 처한 현실을 직시하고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는 하늘을 가르고라는 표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가르고 있는 것, 하나님이 임하기 위해서, 주께서 강림하시기 위해서 가르고 와야 할 무언가가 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그 믿음을 가로막고 있는 두꺼운 먹구름과 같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 속에 있는 불신, 의심의 먹구름을 가르고 그것을 뚫고 강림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이 하늘을 가르고라고 이사야가 말하고 있는 그 이유, 그 표현의 이유를 이해하기 위해서 오늘 본문인 이 이사야 64장이 어떤 맥락 속에 있는지 잠시 살펴보려고 합니다. 오늘 본문은 이사야의 이 크게 나눠지는 세 가지 구분 중에 마지막 부분, 세 번째 구분에 속해 있습니다. 이 세 번째 구분은 56장부터 66장까지 들어가 있는데, 이 부분은 바빌론에서 포로 생활을 하던 이스라엘 백성이 이제 드디어 예루살렘으로, 유대 땅으로 다시 귀환하는, 돌아오는 그 시기를 지금 다루고 있습니다. 이 세 번째 부분, 이 시기를 다른 말로 표현하자면 포로로서 살아왔던 백성들이 기대하고 앙망하고 소망해왔던 그것이 드디어 성취된 그 시기, 그 배경을 다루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그들의 소망이 이루어져서 다시 예루살렘에 그들이 돌아갔음에도 불구하고 이 본문 64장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환희의 소리, 기쁨의 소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실망의 소리였고 좌절의 언어였습니다. 바빌론에서 귀환하는 길은 험하고 혹독한 길이었을 것입니다. 이제 드디어 다시 그들의 고향으로 돌아온 백성들, 그들이 눈앞에서 발견한 것은 폐허가 돼버린 예루살렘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예루살렘을, 그들의 고향을 다시 한번 재건하지 않으면, 다시 그들의 손으로 만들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그 현실에 직면하게 된 것입니다. 다른 예언서인 학개서를 보면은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이 백성들은 아주 극심한 기근과 그리고 비가 내리지 않는 그 메마름 속에서 또 여러 가지 혹독한 이 기후의 환경 속에서 굉장히 고통스러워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미 그 땅에서 정착해왔던 다른 민족들이 끊임없이 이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을 공격하고 그리고 방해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즉, 오늘의 본문은 기대한 것과 전혀 다른 상황 속에 놓여진 돌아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긴 한탄을 이야기하는 그 한탄의 말씀 가운데 있는 것이 바로 오늘 본문이라는 것입니다. 이 한탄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 말은 63장 7절부터 계속해서 이어져 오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온 백성이 직면한 현실, 그 상황을 지금 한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은 예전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축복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봐 왔습니다. 그리고 예루살렘에 돌아갈 소망을 갖고 살아왔습니다. 그런데 그 기대가 전혀 다른 모습으로 그들 앞에 다가온 것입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의 존재를 의심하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믿어왔던 그 하나님이 정말 지금도 계시다면 어찌 우리의 예루살렘이, 우리의 이 고향이 이렇게 될 수 있을까? 이렇게 된다는 것은 하나님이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나타내진 않을까? 이제 백성의 희망은 낙심, 실망, 좌절로 변해버린 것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그리고 이 본문이 다루고 있는 이 상황은 소망이라는 것이 무엇인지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소망이라는 혹은 희망이라는 이 단어를 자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진정, 이 소망은 무엇을 의미하고 있을까? 우리가 그리고 기대하는, 우리가 소망하고 있는 어떤 그 모양, 그것과 다른 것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말씀하시고 우리들에게 현실로서 그 일을 주셨다면 우리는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까? 과연 우리가 소망으로 갖고 있는 것은 무엇일까? 이 대강절에 주어진 오늘의 본문은 우리들에게 묻게 하고 있습니다. 지금 포로 생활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소망하고 기대해 왔던 것과 다른 폐허가 된 예루살렘의 현실 앞에서 실망하고 있습니다. 그 실망은 순식간에 모든 백성들에게 퍼져갔고 이제 그들의 마음속에는 두꺼운 먹구름이 가득 끼어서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상실하고 하나님이 정말 지금도 살아계시는지 의심하고 믿지 못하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그 상황을 이사야는 63장 마지막 부분에서 표현하고 있습니다. 63장 19절에서 이사야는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이전에 그들은 주의 다스림을 받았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부를 때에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으로 그들을 불렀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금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합니다. 또한 18절, 19절에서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주의 다스리심을 19절에서 주의 다스리심을 받지 못하고 주의 이름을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가 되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또한 18절에서는 우리가 있어야 할 그 거룩한 땅이 이제 원수들이 찾아와서 그 성소를 유린하여 버렸다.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이렇게 여호와 하나님을 떠났고 여호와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더 이상 받고 있지 않다. 그리고 그 기간이 이제 길게 되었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습니다.
바빌론에서 그들은 포로 생활을 하고 있었지만, 비록 비참한 생활이었지만 그 땅에서 그들은 여호와 하나님에 대한 신뢰와 그리고 언젠가 우리가 돌아갈 것이다라는 귀환의 소망을 버리지 않았습니다. 비록 포로였지만 그곳에서 백성을 다스리셨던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셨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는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나 예루살렘에 돌아온 지금 그들은 현실에 직면하면서 오랜 기간 믿음을 상실했다고 이사야는 말합니다. 그런 백성의 침체되어 있는 상황 속에서 오늘 본문의 첫 번째 절이 나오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1절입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이사야는 이 침체되어 있는 백성에게 여호와 하나님께서 지금 하늘을 가르고 모든 그 먹구름을 가르고 강림하시도록 간절히 구하고 있습니다. 이사야는 실망에 사로잡혔던 이 백성을 통해서 인간이 어떤 존재인지를 잘 직시하고 바라보고 있습니다. 인간은 믿음을 잃었을 때 어떻게 연약한 모습이 되어버리는지 그는 6절과 7절에서 말합니다. 6절과 7절을 보면 먼저 6절에서 부정한 자라는 표현이 나옵니다. 또한 그들의 과거의 의가 이제 더러운 옷과 같이 되었다고 말하고, 그리고 잎사귀 같이 말라서 시들어졌고 죄의 바람이 불 때 그 바람으로 그들은 몰아갔다, 날아가 버렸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귀환한 이 백성들이 직면한 그들이 그려왔던 소망과는 너무나 다른 현실, 그것은 우리들의 삶을 생각하게 합니다. 우리들의 삶에도 너무나 생생한 문제들, 우리들을 고통스럽게 하는 아픔들, 늘 우리들을 고민하게 하는 그런 여러 가지의 사건들, 그런 것들이 우리의 삶에 가득합니다. 그런 현실 속에서 우리는 어떻게 계속해서 소망을 갖고 기다릴 수 있을까? 어떻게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까? 또한 지금도 계속되고 있는 이 전쟁 속에서 어떻게 그곳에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을 것인가? 이 이스라엘 백성이 처한 현실은 우리들의 상황 또한 생각하게 합니다.
실망에 빠져버린 이 백성을 통해서 이사야는 인간의 모습을 말합니다. 기대했던 것과 다른 모습을 직면했을 때, 생각했던 것과 너무나 다른 그 현실 속에서 겪게 되는 실망은 우리들에게 아픔으로, 우리들의 마음을 찌르는 칼과 같이 다가옵니다. 그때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눈이 변질되기 시작합니다. 공격적으로 바뀌고 냉소적으로 바뀌며 점점 하나님과 멀어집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은 부정한 자가 되었고 예전의 의로운 모습으로부터 더러운 옷을 입은 자와 같이 되었고 죄의 바람이 불 때 그들은 ip사귀처럼 날아가 버렸다고 이사야는 말합니다. 그리하여 7절에 말하는 것처럼 이제 그 연약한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무도 주의 이름을 부르지도 않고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으려고 주께 기도하는 자가 이제 하나도 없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의 인간으로서의 연약함이고 동시에 우리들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사야의 간구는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는 오늘 본문에서 기억해 주시옵소서라고 하나님께 외치면서 동시에 우리도 기억하기 원합니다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가 주님을 신뢰했던, 믿음을 굳세게 갖고 있었던 그때를 우리는 다시 기억하길 원한다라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그들이 어떤 백성이었는지, 어떤 믿음을 갖고 걸어왔는지를 잘 기억하고 있습니다. 본문 4절을 보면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 주를 앙망하는 자라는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이 앙망한다는 것은 바라보면서 소망을 갖고 기다리는 자라는 그런 의미이기도 합니다. 또한 5절을 보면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 하나님의 의, 사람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정의, 공의를 행하는 자라는 말을 사용합니다. 또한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 그런 모습으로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아왔었다. 그들이 그렇게 살아왔을 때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선대하셨다라는 것을 기억하며 다시금 백성들이 그 삶으로 돌아가기를, 여호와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아왔던 그들의 모습을 잊지 않고 기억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들은 그때 우리가 어떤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는지, 우리가 어떤 모습으로 살아왔는지 소망을 잃었을 때, 좌절했을 때 다시금 이사야처럼 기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이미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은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영광, 구원을 통해서 우리가 얻게 된 그 영광이 어떤 것인지 이미 예수님을 통해 맛본 사람들입니다. 바로 십자가의 사건으로, 부활의 사건으로 우리는 이미 그 영광을 맛보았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것을 기억하고 다시금 상기시키고 그리고 다시 그 예수님과 만나면서 기다릴 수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그렇게 하나님께 간구하며 또 백성들에게 우리들의 모습을 다시 기억하자라고 호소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대해서 말하기 시작합니다. 이사야가 두 번째 부분, 즉 42장, 45장 부분에서 아직 바벨론에 있었을 때 소망을 말하는 예언 가운데 사용했던 단어를 이 세 번째 부분에서 다시 끄집어내어서 그 희망의 예언의 말을 사용하기 시작합니다. 그것이 바로 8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진흙, 토기장이, 그리고 지으신 것. 이것은 이사야서의 두 번째 부분에서 반복적으로 이사야가 말했던 내용입니다. 그 소망의 예언을 이 절망 속에 있는, 좌절 속에 있는 이스라엘 귀환한 이스라엘 백성의 현실 속에서 그는 다시금 픽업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금 우리가 소망을 갖고 일어서야 되기 때문에 그는 이 말을 다시 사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하나님께 은혜를 구합니다. 9절입니다. 여호와여, 너무 분노하지 마시오며 죄악을 영원히 기억하지 마시옵소서. 구하오니 보시옵소서, 보시옵소서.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니이다. 보시옵소서를 두 번 반복하면서 이 오늘 본문 9절 마지막 부분에서 그는 말합니다. 우리는 비록 예전의 모습을 상실하고 더러운 옷을 입고 있는 그런 사람일지라도 우리는 다시 돌아가기 원합니다. 왜냐? 우리는 누구냐면 우리 모두가 다 주의 백성이기 때문에, 그것이 우리들의 진짜 실제의 모습이기 때문에 주님 보시옵소서라고 다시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사야는 실망 속에서 믿음을 잃고 하나님까지도 잃고 자기 자신이 누구인지까지도 잃어버린 백성들에게 다시 한번 그들이 누구인지를 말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는 다 주의 백성이라고 이사야는 말합니다. 그들이 주의 백성임을 알도록 그 현실의 먹구름을 가르고 강림하시는, 이미 강림하셔서 사실 그들과 함께 계시는데 그들이 보지 못하는 그 하나님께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1절의 말씀을 봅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게 하시옵소서. 2절에서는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그렇게 불같이 우리들에게 임하셔서 우리들을 떨게 하옵소서. 3절에서는 우리가 생각하지도 못한 방법으로 두려운 일로 우리 가운데 행하시고 강림하셔서 산들을, 산과 같이 무거운 이 현실을 흔들어서 우리가 다시 믿음 가운데 서게 하시옵소서라고 이사야는 오늘 말씀 가운데 외치고 간구하고 부르짖고 있는 것입니다. 이 소망은, 이렇게 간구하는 이사야는 하나님 앞에서 다시 흔들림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셨는지 그 믿음의 삶의 자리로 다시 돌아가기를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여호와의 강림이 필요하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들에게 우리가 소망하고 기대해 왔던 것과는 다른 현실이 우리 앞에 놓여졌을 때 우리가 어떻게 계속해서 기다리며 나아갈 수 있을지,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생각과 다른 방식으로 이루어졌을 때 어떻게 우리가 그것을 받아들일 수 있을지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경험했던 것처럼 우리의 삶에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수많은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때마다 우리가 기다린다는 것은, 소망을 갖는다는 것은 그 모든 상황 속에서 주님의 뜻을 묻고 또 물으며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그 힘들고 어려운 현실 속에서 우리를 품어주시고 우리 가운데 역사하셨던 예수 그리스도를 계속해서 기억하고 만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기다림의 연속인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주님이 다시 오실, 재림하실 그때까지 우리는 계속해서 기다릴 수 있는 비결이 바로 오늘 이사야가 말하는 이 말씀 속에 있습니다.
기다림이란 무엇입니까? 그 기다림 속에서 경험하는 불안과 막막함과 마음속에 올라오는 수많은 의심과 의문들을 하나하나 겪으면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 순간순간마다 이사야가 외치는 것처럼 하늘의 그 먹구름을 가르고 강림하시는 우리들에게 내려오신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것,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이루어주신 그 구원을 품고 계속해서 소망과 믿음을 갖고 살아가는 것, 그것이 바로 기다림이라는 것을 오늘 이사야는 우리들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대강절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면서 이 믿음으로 주님 안에서 능동적으로 신뢰함으로 기다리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우리들에게 소망을 주시고 우리들을 늘 한결같이 인도하시며 함께해 주시는 하나님, 우리들에게 대강절 첫 번째 주일을 허락해 주시고 말씀으로 우리가 어떻게 기다려야 하는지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오늘부터 시작되는 이 대강절의 4주의 기간, 예수님의 탄생을 준비하고 기다리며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이 시간, 우리가 믿음 가운데 기다릴 수 있도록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고 만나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